안녕하세요. 지니그녀의공간 지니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놀라운 여정 중 하나인 임신기간은 많은 변화와 기대로 가득 찬 특별한 시기입니다. 베이비빌리 임신 앱은 이 특별한 여정을 돕고 임신 생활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소개해드릴게요. 베이비빌리란 지난해 7월 처음 선보인 국산 앱 베이비빌리는 40만 명의 유저를 보유한 임신 출산 앱으로 최근 육아 정보까지 커버하며 출산 후 유저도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로 확장하고 있는 어플인데요. 임산부가 많이 사용하는 280데이 앱은 일본 앱이니 혼란 없으시길 바래요. 베이비빌리 앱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앱스토어를 통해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 베이비빌리 어플은 임신부터 출산까지 육아에 필요한 정보와 임산부 약물정보센터, 마더세이프 등의 전문기관과 함께 안전하고 검증된 임신, 출산, 육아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베이비빌리 콘텐츠는 상위 10개 기준 누적 조회수 50만 회를 달하며 큰 호응을 받고 있는데요. 지니도 이미 둘째 맘으로 오래전부터 깔아둔 앱이에요. 이렇게 지우의 하루하루 일상을 기록할 수도 있고 아기 캐릭터 빌리가 임신기간 동안 하루하루 성장하는 모습을 뱃속 태아로 표현해 태아의 발달 상황 전반에 대한 정보를 친근하게 받을 수 있었어요. 베이비빌리 어플을 통해 임산부들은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경험을 할 수 있으며 동시에 다른 임산부들과 소통하고 정보를 공유하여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나의 임신 개월수에 맞추어 필요한 아이템들, 임신 초기에는 입덧을 방지해주는 가글이나 간식, 임신 중기에는 튼튼관리 제품들, 후기에는 출산 빨래를 위한 천연세제나 부종을 관리할 좌욕기 등을 추천해주며 시기에 꼭 알아야 할 정보도 함께 보여주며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데요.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으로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어떤 임신 육아 아이템을 구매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기능, 엄마 아빠가 서로 연동하여 동일한 아기의 정보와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부 연동 기능, 베이비빌리의 임산부와 출산 경험이 있는 MD팀이 맘카페에서 유명한 상품들을 직접 사용해 검증한 뒤 앱 유저만 구매할 수 있는 프라이빗 최저가몰을 통해 판매 중이에요. 낯간지럽고 부끄러워 어렵게만 느껴지는 태담을 쉽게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는 태담 기능부터 몸무게를 기록하며 임신 중 변화하는 몸의 상태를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는 몸무게 기능까지 유용하게 이용하고 있어요. 할인 쿠폰으로 더욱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등급별 혜택도 있어서 단골일수록 더욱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실제 어플을 사용한 임산부들은 임신 중 관련 정보를 인터넷이나 맘카페에서 일일이 검색하며 준비해야 하는 어려움을 덜 수 있어 많은 도움이 되었는데요. 특히 다양한 기능을 한 가지 앱에서 모두 제공하며 기존 임신 육아 앱 서비스가 제공하지 않던 독창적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었어요. 많은 기능들 때문에 예비 부모들이 매일 앱을 습관처럼 사용하게 되어 임신 기간 중 꼭 다운로드해야 할 필수 앱으로 자리매김했는데요. 베이비빌리 어플을 통해 임산부들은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경험을 할 수 있으며 임신을 더욱 특별하고 행복한 경험으로 만들어주는 베이비빌리 어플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